안녕하세요. 오늘 슬라임 만들 거거든요. 제 손은 왜 이러냐면 이게 처음에 이 녹화하기 전에 원래 녹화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쪽에서 갑자기 하다가 꺼진 거예요. 쉐빙폼 이쪽 슬라임에 넣기 영상 하고 있었는데 근데 꺼진 거예요. 가지고 다시 켰습니다. 하하하. 아까 전에 말했던 쉐빙폼 슬라임에 넣기입니다. 느낌 너무 좋아요. 후. 진짜 너무 좋다. 자, 그럼 쉐빙폼 나올게요. 쉐빙폼 나라야. 오, 쉐빙폼 나네요. 내가 제일 사랑하는 쉐빙폼. 자, 그럼 짜볼까요? 야, 짜봅시다. 다시 한번 마법이 통하지 않았군요. 좋네요. 자, 이제 반죽을 해봅시다. 반죽은 손반죽. 양이 점점 더 거대해지고 있다. 과연 느낌이 포동포동해질지. 오, 너무 좋다요. 자, 엄청나게 푸동푸동해지고 있어요. 여기서 더 넣을까요? 쉐빙폼을? 넣을까요? 말까요? 그것이 기추로다. 주목. 자, 여기서 쉐빙폼 넣을까요? 안 넣을까요? 넣을까요? 안 넣을까요? 네, 바나나님. 넣어요, 넣어요. 왜죠? 그냥 거기서 더 넣으면 느낌이 훨씬 더 푸동푸동해지고 그러니까요. 오케이. 네, 바람님. 넣지 마요. 왜죠? 그거 넣으면 다음날에 끈적끈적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끈적해도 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꺼냈는데 쉐빙폼 넣으니까 다시 푸동푸동해졌죠? 쉐빙폼을 아주 사랑합니다.
사랑하니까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구독자가 많이 없더라고요. 많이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상 많이 봐주시고 인사 영상 올린 게 벌써 1개월 전이네요. 그래요. 그렇게 재미없게 인사하니까 안 봐주겠죠. 재미없겠죠? 그러니까 이 영상이 좋아요 66회를 넘으면 뭐하지? 넘으면 제가 그토록 종이놀이 한 걸 공개하겠습니다. 이히. 종이놀이 그거 어릴 때부터 스케치북이나 그런 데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쪽에서 영상에서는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어요. 스케치북만 공개했지. 그래가지고 인사 영상에서는 스케치북만 공개했거든요. 그 다음 영상에선 슬라임, 그 다음 영상에선 이 영상이거든요. 으차. 그래가지고 더 열심히 노력하고. 아, 오. 센데? 아, 뭐야. 묻으면 안 되지, 너는. 왜요? 안 되니까 그냥 저리 가. 우와, 꾸액. 히히, 히히, 히히. 진짜. 와, 이거는 슬라임 진짜 완전 양 대박 많아지겠는데요? 아, 빨리 섞어라, 섞여라. 섞여라, 섞여라. 손이 이렇게 됐어요. 거미줄이냐고 무슨. 아, 그리고 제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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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했는데요. 생각을 했는데요. 아주 많이. 어제 밤은 아니지만 지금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이 영상의 조회수가 5가 되면, 조회수 5가 되면 ASMR 영상을 찍을 거고, 그다음에 이 영상 조회수가 10이 되면 슬라임 영상 찍겠습니다. 어떤 게 더 좋은지 조회수로 나타내주세요. 많이 볼지. 아, 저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안 봐도 되지만은 그래도 심심할 때 제 영상 들어주세요. 애교 아닙니다. 오해 금지. 자, 양 너무 많아졌네요. 만져보실래요? 만져보아. 아까 봐봐, 이렇게 들었을 때도 뭐 크림. 아하. 아, 제가 아까 전에 언니가 들어와서. 그리고 저는 남매, 아니, 자매입니다. 이게 밝혀도 되나? 되겠지? 꽉꽉이. 좀 손에 달라붙음이 있긴 하지만 좀이 아니라 많이네. 그 방법을 쓸 수밖에. 놔주세요. 홍 액티. 벌써 지금이 7분이네요. 7분 동안 했네요. 액티는 아주 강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강하면 안 되죠. 으악! 왜 이래 이거. 응. 굳히고 있는 중, 굳히고 있는 중. 아, 자꾸 카메라가 흔들리네. 아, 죄송합니다. 이거 하는 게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요, 뭐냐면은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쓱 공개해도 되나? 되고 있거든요. 쫑쫑쫑쫑. 아, 그리고 저는 얼굴 공개를 한 20년 뒤에 할 예정입니다.
민꼬발랄님처럼 그렇게 흔한남매님처럼 그렇게 해볼 건데요. 액티 넣으니까 더 끈적하네요. 아, 그리고 20년 뒤에는 제가 29이 아니고 28, 27, 26, 25, 20, 30, 32? 아, 아무튼 아, 손무틈이 너무너무 심해요. 흰고요. 아, 진짜 손무틈 좀 제발 이제 그만하면 좋겠다. 아, 너무 심해가지고 이제 이거는 그만하겠습니다. 자, 다시 통에 넣어볼까요? 자, 통을 꺼내요. 원래 슬라임색, 원래 슬라임색, 지금 색. 어때요? 차이 되게 많이 나죠? 이것도 섞을게요. 내일이면 손부터는 더 심할 텐데. 내일이면 이 정도면 되겠지. 액체 넣으니까 넣으면 넣을수록. 자, 잘 익혀주세요. 아, 어지.